안녕하세요. 거친 파도 속 몽상가 Min Hayu입니다.
기회 되면 다음엔 원피스?
원피스라 어딜 꾸며야 하지? 원피스는 사실 딱 집어 꾸밀 실내가 없기도 하고 마침 새로운 섬꾸 준비를 위해 섬을 도화지처럼 밀어버릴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요. 네, 처음으로 섬 일부분을 밀어서 야외 부분을 꾸며볼까 합니다. 야, 원피스 어디 꾸미지?
정상대전 해야지. 거기까진 봤잖아.
네, 맞습니다. 제가 학창시절에 길고 긴 원피스 연재에 두려워 보지 않다가 다 크고 이제서야 정주행을 했는데요. 이 정주행도 엄청 오래 걸렸는데 또 중간에 멈춰서 정상대전 이후 2년 뒤 만나는 것까지밖에 못 봤었습니다. 정상 결전까진 제가 봤으니 섬 일부를 이 마린포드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부터 막막한데? 그래서 의상도 그날의 루피가 이렇게 입고 있었기 때문에 이 색으로 맞춰서 입고 왔습니다. 우선 이 시기가 겨울이 아닌 날씨가 좋은 날이다 보니 계절을 맞춰주겠습니다. 어? 뭐야? 나 만나려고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 야야, 나 바빠. 오늘 섬꾸란 말이야. 지금은 안 돼. 괴롭히려고 기다렸구만. 바닥이 녹아서 이 보라색 마이디자인들이 거슬리긴 하지만 잠시 모르는 척하고 섬 끝자락으로 가다 보면 제가 이렇게 미리 섬을 싹 밀어서 왔는데요. 그럼 바로 섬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뒤에 있는 큰 건물 먼저 세워서 중심을 잡아주려고 하는데요. 이 맨 위쪽에 기와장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했는데 제 집 외관을 변경해서 꼭대기에 옮기려고 합니다. 대표 집까지 옮겨버리는 클래스. 외관 변경은 무료라 참 다행이죠. 내가 너한테 바친 돈이 얼만데! 그래서 마린포드 색에 맞춰 제 집을 변경해주고 문과 우편함은 대충 흰색으로 맞춰줄게요. 그리고 집 치수를 재고 치수에 맞게 머릿속에 계산 돌려서 절벽을 세워주겠습니다. viewpoint에서 계속 확인을 해주며 진행을 해줬어요. 아, 계단 생각을 못했네? 가운데에 돌계단이 있어 돌계단도 둘 예정인데요. 계단을 두려고 계단 크기에 맞게 절벽을 세우고 보니 집 중앙과 계단 중앙이 절대 맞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집은 가로 5칸으로 홀수인데 계단은 2칸으로 짝수. 무척이나 당황스러웠습니다. 해피홈에서 중앙이 이때 동안 안 맞았던 게 여기서도 그 상황이 벌어지다니. 어쩔 수 없는 부분은 넘어가야지 하며 계단을 중심으로 중앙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집 치수를 잘못 쟀길 바라며 6칸으로 행복회로를 돌리면서 나머지 먼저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앞에 마을은 지금도 어떻게 할지 감이 잘 안 잡히는데 여긴 잠시 생각을 미뤄두고 이 건물 먼저 데칼코마니 마냥 좌우를 맞춰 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색에 맞는 성벽을 쫙 깔아주고 성탑은 데칼코마니 마냥 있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있어서 센스껏 이쁘게만 넣어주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정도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양옆에 5층탑 아이템처럼 높게 있는 것도 미리 세워서 확인을 해보는데 어?
안 보이는데? 이때부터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걸 직감했는데요. 꼭대기층이 시원하게 보여야 하는데 멀어서 전체적으로 흐릿하기도 하고 원하는 높이만큼 안 보이더라고요. 뭔가 안 풀리면 다른 것부터 해결하자는 마음으로 뒤쪽에 마을이 있는 것처럼 나무를 심어주기 시작했습니다. 하면서 아무리 머리를 굴려도 일단 꼭대기에 제 집을 둬봐야 각이 나오겠더라고요. 네, 절벽은 2층 높이가 제한이라 하나 더 쌓을 수도 없으니 내일로 이동해서 집부터 옮겨보기로 했습니다. 집은 외관이 잘 바뀌었네요. 바로 옮기러 갑니다. 5칸이 맞네. 제가 치수를 잘못 잰 거라고 행복회로를 돌렸던 게 무너진 지금 오른쪽이냐 왼쪽이냐를 정해야 하는 순간이 온 거죠. 일단 집 쪽을 다 돌바닥으로 깔아주고 난 뒤 불편한 마음 뒤로 하고 바로 옮겨버렸습니다. 집 옮겨지면 잘 보이겠지? 네. 저 꼼짝없이 갇힌 겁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긴급 탈출 서비스죠. 이제 집은 마음대로 못 가게 생겼는데요. 이 정도의 희생으로 만드는 원피스를 꼭 예쁘게 성공해야 할 텐데 그러면서 꾸미러 갔는데 처형대를 생각 안 하고 하고 있었더라고요. 1층 절벽 위에 처형대를 더 써야 했는데 중앙 배치에 안 맞는 거에 홀려 깜빡했습니다. 바로 절벽 다시 쌓아주고 처형대 비슷한 것을 배치했는데 어우, 왜 이렇게 높아? 이거 뭐 거의 하늘에 닿을 기세더라고요. 아무리 처형대가 높게 있어서 루피가 가기 어려웠다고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단 말이에요. 이건 거의 에이스를 구할 각이 안 보이니 루피가 포기하지 않도록 아래로 내려 설치를 해주었습니다. 계단도 잘 설치를 해주었어요. 여기에 큰 글씨로 해군이라고 한자로 적혀 있었는데 이걸 가져오기는 힘들어서 살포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하고 사진 찍고 포토샵으로 슬쩍 넣어도 좋고요. 썸네일은 넣을까나? 그리고 지금까지 완성된 걸 어떻게 찍을지 좀 각을 보는데 집이 낮아도 너무 낮더라고요. 뒤에서는 뭐 그냥 없고 앞에 가서야 살짝 존재감이 있는 정도? 지금 여기를 첫 장벽으로 둘 생각이었는데 여기서야 그나마 꼭대기가 보이니 나중에 완성본 찍을 생각에 참으로 막막했습니다. 나중에 걱정은 나중에 하고 이 4개의 돌기둥을 세워주기 시작했는데요. 돌기둥 위에 정자는 살리지 않고 깃발만 살려서 해군 깃발을 넣어주었습니다. 저 이때 보면서 사실 거프가 왜 이렇게 불쌍한지, 아들은 해군 보내놨더니 세계 최악의 범죄자가 된 다음 자기한테 손자를 두고 가버리고, 아빠가 죄가 있어도 애는 무슨 죄가 있냐며 마음 약해져서 해적왕의 애를 맡아버리고, 그렇게 어떻게든 혼자 애 둘을 키워보겠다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목숨 걸고 해적들을 때려잡고 돈을 어떻게든 벌어야 해서 자기가 잡은 산적한테 맡겨보기도 하고, 용감한 남자로 누구에게도 지지 않은 훌륭한 해병으로 키워보겠다고 위험한 숲속에 내던져버리고, 이건 좀... 이렇게 키운 금쪽이들이 이 사단이 났으니 저는 보는 내내 거프 눈치가 보이더라고요. 이제 정상결전에서 넘기도 힘들었던 장벽을 만들어줄 건데요. 실제로는 장벽 위로 건물이 있어야 하지만 절벽 층수 한 개로 장벽을 따로 앞에 세워주었습니다.
그래서 건물 앞에 장벽을 쌓아주고 줄지어 있던 대포도 배치해 주었습니다. 장벽 위에서 보니 또 느낌이 괜찮아 보이네요. 이제 혈투가 벌어지는 이 앞부분을 해야 하는데요. 여기 앞부분이 온통 바다지만 3대장의 아오키지가 더 많은 격투신 연출을 위해 얼음판을 깔아주셨잖아요. 그래서 얼음판 마이디자인을 다운받아 땅에 싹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나중에 완성본 찍기 편하려면 얼음판이 좋거든요. 고마워요, 아오키지. 하지만 이 파도 얼음벽까진 구사할 수 없으니 깔끔하게 생략하고 이 얼음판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전투의 흔적으로 파인 얼음마디도 깔아주었어요. 그리고 이곳엔 배들이 여기저기 있었는데 배는 이 아이템을 쓰려고 합니다. 너무 고기잡이 배 같긴 하지만 이 배로 해군배와 해적배를 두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정상대전의 마린포드인데 3대장을 빼자니 너무 허전해서 3대장을 어떻게 표현할까 하다가 옷을 배치해보려고 하는데요. 3대장 옷 마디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제가 한 땀 한 땀 제작을 했습니다. 뒷판에 해군의 상징 정의까지 적었는데 정의는 망했습니다. 마디 초보의 한계죠 뭐. 어차피 뒷판까진 보여지지 않을 거라 여기서 더 보태지 않고 기존에 만든 마디를 복붙해가며 나머지 키자루 아오키지 옷까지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배치하고 나니 위풍당당하게 서있네. 타임슬립을 하면서 꾸미다 보니 지금 날이 엄청 흐린데요. 맑은 날로 가서 이제 완성본 함께 보시죠. 오늘 어떠셨나요? 매번 실내만 꾸미다가 야외로 똑같이 꾸며본 건 처음인데요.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모동숲 한계가 있으니 너그럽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